와, 개맛있는데? 짭조름하니 아주 맛있어요.
우리는 두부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, 우리가?
우린 두부정식도 먹을 수 있어.
아니요, 저 두부 안 좋아해요. 오히려 좋아요.
그래, 보나 고마워. 나 내장 한 숟갈만 퍼먹어도 돼?
네.
한 숟갈이면 됩니다.
내장 먹어, 너.
나도 안 먹어.
어, 진짜?
다 먹어.
그냥 여기 앞에 놔두자.
왜 안 먹어? 이유가 있어?
난 바다향 너무 진한 거 별로 안 좋아해.
이게 개맛돌인데? 말이 안 돼.
다시 회를 먹네.
방어 진짜.
아, 나 이제 끝이야.
진짜 입이 짧아서 너무 짧은 거 아니야?
진짜 최대한 먹었어. 아, 방어는 먹어야지.
자, 시청자 친구들도랑 같이 짠!
오, 와우, 진짜 매워.
내일 우리 두부정식 먹고 두부 아이스크림 먹어.
나 두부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는 거잖아. 오늘 두부 정식 먹어.
그치? 두부 정식이니까 두부 아이스크림 먹어.
나 두부 아이스크림 먹을래요.
맛있어.
두부 아이스크림 먹어야 돼. 와, 나 너무 힘들어.
소식자들. 나한테 소식자라고 하더니.
니 잘 때 우리는 버거센터 하나씩 먹었어, 임마.
맞아, 빅맥 먹었어, 빅맥.
얘 일어나서 아이스크림 먹어놓고 우리 보고 소식자란다. 여기 빅맥 세트, 여기 더블 불고기 버거 세트, 여긴 아이스크림.
그래요, 이게 누가 소식자지?
나는 아직 배고프다.
그러니까 배고프죠.
많이 드세요.
아이스크림밖에 안 먹으니까.
많이 드세요.
다 드세요. 이건 뭐지? 멍게 이런 건가?
한 개 멍게.
뭐야?
못 먹어.
이 자식 소주.
색깔이 너무 좋은데? 맞아, 근데 나 큰 오빠 오빠가 나한테 항상 보나. 나는 이제 우리 오빠들을 위해서 잘 안 하는.
진짜 맛있어. 네, 바로 갈까요?
홀릭이가 계산하는 모습을 멋있게 찍어줘야 돼. 원래 그게 국룰이야. 원래 그 멋있게 카드 내미는 거 찍어줘야 되거든.
그녀의 걸음걸이.
그녀의 당당한 걸음걸이.
네.
뭐야? 무슨 아이스크림 있어?
리뷰 서비스래.
리뷰 안 쓸래. <laughs> 맛있었어요.
<laughs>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,
잘 먹었습니다.
비가 왔나?
밤바다가 보일까?
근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저기 바로 앞에 있는데
가로등이랑 이런 게 없어가지고.
보여주고 싶은데.
진짜 그냥 새까매.
그러니까 밤바다
한번 돌려서 보여줘봐.
아무것도 안 보여.
보여주고 싶은데. 그러면 그냥 슬슬 마무리를 할까?
Yes, 여러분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, 오라버니들.
여러분 맛있었어요.
내일 또 봅시다.
내일은 두콩이 방송으로.
응, 아침에 킬게요.
네, 저 정두콩입니다.
저는 여기 보이시나요? 제 해변가에 왔습니다, 여러분. 여기는 강릉 경포대 해변가입니다. 자, 저 혼자예요. 이런 망할 놈의 언니들이 자고 있어요. 안 일어나요. 아니, 퇴실이 11시였는데 언니들이 연장하자고 연장하자고 그래가지고 나는 막 8시, 9시부터 깨 있었는데 도무지 이 언니들이 일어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서 그럼 그냥 혼자 나가서 이 시간에 그냥 어차피 혼자 미션 해야 되는 거 그냥 혼자 하고 약간 효율적으로 움직이자. 제 언니들은 자고 있을 거예요, 아마. 저 나올 때까지도 두 분 다 침대셨거든요. 와, 근데 여기 너무 추워. 너무 추워요. 그리고 이거 복장도 지금 시스루예요, 시스루. 여기 내 팔뚝살이 다 보여. 이거 봐. 너무 추워. 아, 진짜 개 쪽팔려. 아, 어떤 미친 사람이 또 하겠네.
생형님 별풍선.
아!
와, 섹시 역캠이다.
좋은 아침입니다. 왜 이렇게 안 일어나는 거예요, 이 인간들아. 음이 보기도 하지.
근데 얘가 그냥 먼저 일어나서 언니 저 하고 있을게요 이러고 나가버렸어. 봐봐, 우리 다 앞머리 다 없어졌어.
어제 잘랐는데 없어요.
나 어디 그 등산 나온 아줌마 같아.
<laughs> 김자 막걸리 한잔하고 갈 테야.
아니
<laughs>
바람막이를 추울 것 같아서 챙겼는데 바람막이가 너무 아짐 같은.
아 근데 예뻐. 실제로 보니까.
그래?
방송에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예뻐. 실제로 보면 색이 보라색이 언니랑 어울려.
우리 어디 가요? 여기 좀 돌다가.
우리 두부집.
아이씨, 난 못 먹잖아. 난 그냥 집. 난 집 가서 정식 먹어. 제가 나오니까 칙칙하다고요? 어쩌라고요? 제 방송인데. 이러면 안 돼. 아, 네. 괜찮습니다. 전 칙칙한 것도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언니 집 내 거 뺏어먹겠네.
아니지, 처음부터 우리 거지.
아, 뺏어먹는 게 아니었.
근데 왜 너 거라고 생각해?
애초부터 네 것이 아니었잖아.
아, 그래도 밥이라도 먹을 수 있는 게 어디야?
근데 뭐 사막 같은 거 나오니까 수육?
수육.
수육? 오케이, 그럼 수육은 다 내 거.
우리가 두부 먹기 전에 수육부터 먹어서 얘 먹을 거 없게 만들어
고기 빨리 이렇게.
와,
놓자.
너무 좋은데?
진짜 영화처럼.
괴롭히는 게 좋아.
괴롭히는 게 좋아. 근데 너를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 거 같은데?
아, 마이크 왜? 마이크 천지 색깔이네.
나도 내 자리 먹는 시작이다.
우와.
아, 맛있겠다. 이거 뭐예요?
가자미 식혜.
아, 홍어가 아니라 가자미 식혜구나.
또 국물 생긴 거 초장 생긴 거?
근데 만약에, 정말 만약에 제가 이거 국물만 먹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두부를 못 넣어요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저 24시간?
이게 탓이다.
나만? 다 같이?
왜 다 같이지?
왜 다 같이 있지?
원래 두부그림자 너 혼자인데?
아니죠. 우리는 일심동체지. 한 마음 한 뜻 여기까지 와가지고.
언제부터 너가 나랑 일심동체야.
우리는 마음이 달랐는데?
마음도 몸도 같지 않은데.
안 먹어.
<laughs> 그래도 두콩아 다행인 게 연근도 있고 샐러드도 있고 상추도 있고
그래, 김치도 있고.
꿀땡이잖아요.
수육 있어, 수육.
수육 먹는다. 수육은 먹어도 되잖아요.
두콩이 수육 있어.
밥도 먹어도 되잖아요. 잘 먹겠습니다, 여러분.
잘 먹겠습니다.
달아요? 달면 먹을래.
난 수육.
언니.
너 어차피 혼자 이거 다 못 먹잖아. 뭘 혼자 먹는 거를 막 바로 나도 도끼 눈을 뜨고. 언니.
연근은 맛있다. 우와, 야무지다. 우와, 우와, 우와.
야, 이거 안 먹을 수 없어.
국물만 먹어도?
응.
그러니까 여기 지금 버섯에도 다 걸려있어. 걸려있어. 아, 140개 한 개만 줘.
아, 진짜 맛있어.
근데 이거 수육을
너무 맛있어.
140개 한 개만 줘. 140개 한 개만 줘.
아, 진짜 맛있어.
치마요님 별풍선 140개 감사합니다. 자.
오,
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저 한 입 먹겠습니다. 한 입, 이거 한 입, 이거 한 입. 잘 먹겠습니다.
아, 뜨거워. 와, 대박이다. 그치, 너무 맛있어. 초밥도 진짜 맛있어.
와. 아무튼 언니들 시청자분들 덕분에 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좋은 여행 했네요. 너무 감사합니다.
그럼, 그럼. 좋아, 좋아.
그래도 우리가 있으니까 나름 여행 느낌 나지 않아?
맞아요. 아, 근데 진짜 맞아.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괜찮았어요.
맞아, 맞아.
혼자 하면 좀 쓸쓸하고 그랬거든요.
혼자 하면 외로워.
침대에서 막 호텔 좋은 데 잡아도 혼자 자야 되고 막 이랬는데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하도록 합시다.
재밌었다.
두부 아이스크림 먹고 귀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